안녕하세요, 픽업TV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디에 와 있냐면은 화성 팀배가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. 아직 이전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간판도 안 붙어 있긴 한데, 여기 팀배가에 와 있는 이유는 오늘 굉장한 작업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어떤 작업을 했냐면, 제가 사전에 촬영 전에 한번 보고 왔고 작업이 끝났어요. 지금 사운드 세팅을 하고 있는데, 저희 이제 렉스턴 스포츠 칸 같은 경우는 그 머플러가 저희가 흔히 말하는, 뭐 저 단독 촬영이니까 양해 말씀 구하고 마스크를 내려볼게요. 그 렉스턴 스포츠 칸 같은 경우는 그 머플러가 엔드에서 수도꼭지 모양으로 아래로 나오고 범퍼 아래 안쪽에 이렇게 숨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머플러 팁이라던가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머플러가 있는지 없는지 그렇게 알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오늘 이곳에서 뭐 벌써 작업은 머플러 팁 작업이나 이런 건 다 끝났고, 그리고 흔히 저희가 이제 뭐 최근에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데 소리박이라던가 뭐 여러 제품들이 있어요. 그런 제품들로 인해서 가공의 사운드를 RPM에 맞춰가지고 이제 구현해주는 그런 사운드가 있는데, 사운드 부스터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뭐 정확한 명칭이 있더라고요. 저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, 그 사운드를 지금 이곳 팀배가에서 그 고객님이 원하시는 성향에 맞게끔 아주 디테일한 조절까지 해가지고 맞춰드리고 있다고 합니다. 저도 잠깐 들어보니까 그 컴퓨터에 연결을 해서 어떤 컴퓨터 이제 기계음이라던가 이런 거를 최대한 배제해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그 사운드를 지금 맞춰주고 있는데, 그리고 머플러 팁 같은 경우도 이미 작업이 끝났다고 합니다. 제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작업하는 장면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어야 되는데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굉장히 죄송스럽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어쨌든 그 작업하는 장면, 머플러 팁 작업이나 배기하는 작업 장면은 추후에 다른 작업이 있을 때 제가 와서 직접 촬영해서 한번 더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팀배가에서는 가장 장점인 게 ECU 매핑을 하는 곳이에요, 원래는. 그래서 용인에서 ECU 매핑 위주로 하다가 또 그 전에는 그 배기도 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곳으로 화성 향남 쪽으로 이전을 해서 이제 배기까지 다시 시작을 하신다고 하시면서 또 이제 그 사운드까지 구현할 수 있는, 디젤 차량 같은 경우 사운드가 없으니까, 또 휘발유 차량 같은 경우는 가변 배기라던가 뭐 등등 이런 제품 배기를 구조 변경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들 사용하시는데, 디젤 차량은 그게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이 사운드를 이렇게 인공적인 사운드지만 차에 잘 어울리게끔 세팅을 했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서 소리와 함께 한번 들어보시도록 할게요. 그 제가 양해 말씀 드린다고 하면은 저희 마이크에 저 사운드가 저희가 실제로 귀로 듣는 거와 다르게 들릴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참고하시면서 이런 사운드가 어떻게 들리는지 이렇게 한번 직접 방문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, 뭐 제 차량도 했으니까 또 주변에 많은 분들이 많이 하고 계세요. 지금도 디젤 차량 뭐 칸뿐만 아니라 최근에 제가 본 차량 같은 경우 카니발, All New 카니발에도 이제 사운드를 이렇게 장착을 하신 분도 있고, 그리고 소렌토 뭐 등등 디젤 차량에도 굉장히 많이 하셨더라고요. 그리고 휘발유 차량에도 가변 배기나 이런 걸 안 하고 이 사운드만 이렇게 장착하신 분도 굉장히 많이 보았습니다. 어쨌든 이 사운드 한번 실제로 듣는 거랑 영상으로 듣는 거랑 좀 차이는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, 그 부분 감안해서 들어보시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곳은 좀 전에 말씀드린 팀 베가라는 곳이고요. 화성 향남에 위치해 있습니다. 지금 작업이 다 끝난 차량인데 보시면은 빨간색 아주 이쁜 렉스턴 스포츠 칸 차량이 있어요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lift-up도 했고 오버핸다, 롤 bar 등등 굉장히 많이 큰 금액이 들어간 차량인 게 한눈에도 보이고 있는데, lift-up이나 익스테리어를 이렇게 튜닝하고 나서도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그 배기라고 합니다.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렉스턴 스포츠 칸, 렉스턴 스포츠 순정 차량 같은 경우는 그 범퍼에 가려져서 머플러가 전혀 보이질 않아요. 저희끼리 말하는 건 수도꼭지 머플러라고 하는데, 범퍼에 가려져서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머플러 팁조차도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밋밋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지금 머플러 팁과 함께 배기 사운드, 그 제가 인트로에서는 정확한 명칭을 말씀 못 드렸는데 액티브 사운드라고 합니다. 액티브 사운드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지금 국내 뭐 쿠파텍 소리바 뭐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데, 뭐 쿠파텍 소리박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지만 팀 베가에서는 고객이 원하는 자연스러운 사운드를 지금 컴퓨터를 이용해 가지고 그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. 그 사운드를 조절하는 프로그램이, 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전자음, 기계음을 최대한 배제하고 그 고객이 원하는 소리에 그 니즈를 충족시켜 주신다고 합니다. 일단은 사운드 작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머플러 팁과 함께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는데, 머플러 팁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 여쭤보니까 그 AMG 스타일을 하고 싶어 하셔가지고 이렇게 여기 팀 베가에 요청을 해서 이렇게 AMG 스타일로 트윈 더블로 이렇게 장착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플러 팁을 장착하기 위해서 범퍼 립 부분을 이렇게 오려내서 이렇게 작업을 하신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사운드 같은 경우는 어떤지 한번 들어볼게요. 사운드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지금 이 마이크가, 제가 사용하는 마이크가 일반 이제 방송 촬영용보다는 작은 사이즈여 가지고 그 샷건 마이크가 아니다 보니까 음질이 정확히 들어가지 않을 걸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. 제가 기존에도 제 차량 소리박에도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 음질이 정확하게 들어가지 않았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, 다음에는 제가 이제 샷건 마이크를 준비해 가지고 더 정확한 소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쨌든 화성 팀배가에서는 가장 많이 하는 작업이 그 ECU 매핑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, ECU 매핑 같은 경우는 버전도 뭐 두 가지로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. ECU 매핑 같은 경우도 제가 제 차량에 작업을 한번 해보고 그 장면조차도 한번 어떤 느낌인지, 이 운전자가 어떻게 느낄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영상을 한번 기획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. 오늘 같은 경우는 팀배가에서 ECU 매핑과 함께 배기까지, 그리고 액티브 사운드까지, 또 액티브 사운드를 그냥 장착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그 고객님이 원하는 그 성향에 맞게끔 그 소리도 조절을 해주고 이렇게 해주신다고 하니까 팀배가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은 그 뭐 팀배가에 문의하시기 좀 그러시다 그러면은 제 전화번호 이렇게 넣어 드릴 테니까, 여기 전화번호 이렇게 제 전화번호 항상 이렇게 넣어 드리니까 저한테 문의 주셔도 매핑과 함께 배기 그리고 액티브 사운드까지 이렇게 장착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팀배가에서도 이전하면서 좀 더 좋은 퀄리티로 고객님들한테 다가간다고 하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매핑과 함께 또 배기 그리고 액티브 사운드까지 이렇게 멋진 차량을 튜닝할 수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뭐 유료 광고 아니에요. 하지만 유료 광고로 표시할 거고, 이렇게 뭐 뒷광고 이런 거 항상 많지만 그 뒷광고를 저도 협찬을 받아서 이렇게 광고를 해드리는 품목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점은 오늘 말씀드리고 갈 거고요. 어쨌든 픽업TV 더 성장해서 더 많은 제품, 더 많은 샵 찾아갈 테니까 꼭 좀 부탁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가지고, 제가 영상 많이 올리는 편은 아니지만 영상이 이렇게 업로드 되면은 알림을 받으셔가지고 시간 나실 때 꼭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는데 그 제가 구독 이벤트를 그 2편에서 진행을 했었어요. 엠스틱에서. 근데 댓글을 이렇게 많이 안 달아주시더라고요. 그 조회수는 그래도 뭐 있는 거 보면은 많이들 보셨는데 영상을 끝까지 안 보셨다는 거. 제가 이제 영상의 중간중간에 제가 뭐 팀배가 대표님한테도 말씀드려가지고 어떤 구독 이벤트 아니면 팀배가 확장 이전 오픈 뭐 기념 이벤트 뭐 이런 등등으로 다시 한번 다음 촬영 때는 그런 이벤트도 한번 억지로라도 끄집어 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, 그 이벤트 이런 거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이벤트에도 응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화성 팀배가에서 이렇게 영상 찍었고요. 멋진 차량, 또 가장 중요한 사운드, 배기, 머플러 팁까지 이렇게 작업한 거를 보여드렸는데, 차량 튜닝하는 욕구를 어디까지가 끝인지 모르겠어요. 그 튜닝의 끝은 뭐 순정이라는 말도 있지만 지금 뭐 자기 본인들이 타시는 차량에 맞게, 개성에 맞게 또 이렇게 튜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런 파츠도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. 어쨌든 픽업TV 오늘 화성 향남에서 팀배가라는 업체에서 이렇게 촬영을 했고요. 또 다음 업체, 또 다음 제품 찾으러 저는 한 걸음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였고요. 픽업TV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